육 절 말씀 우리 보시겠습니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인데 오늘 육 절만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십니다. 천국을 믿, 믿읍시다. 예, 천국을 믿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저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우리 한국교회 여러 통계를 자주 발표하는데요. 이 총 정리된 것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를 기준으로 우리 개신교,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 크리스찬들의 숫자가 칠백칠십일만 명으로 지금 추정을 하-, 했습니다. 이 통계는 이천십오 년도에 거의 천만 성도에서 이백만 명이 빠진 그런 숫자입니다. 근데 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예, 어, 연구한 것 중에 하나가 아주 특별한 연구인데, 한국교회 명목상 교인 실태 및 신앙의식조사, 그래서 그 일부를 여러분에게 얼마 전에 소개도 해 올렸습니다만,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선교 사 세대가 지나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 현재 우리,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파된 지 이제 사 세대가 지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 중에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우리 한국교회의 여실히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통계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명목상 기독교인들, 이들의 숫자가 지금 교회에 나오는 사람 열 명 중에 네 명이 바로 이런 명목상 크리스찬이라는 그런 통계입니다. 쉽게 말하면 선데이 크리스찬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근본적으로 어떤 제자도라든가 헌신의 그런 마음이 없고 그저 최소주의로 신앙생활을 해간다는 겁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그냥 가족들의 어떤 유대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그냥 나오는 부류, 이게 열 명 중에 네 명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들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가나안 성도, 그래서 공식적으로 가나안 성도가 지금 숫자가 이백이십육만 원으로 지금 통계를 잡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습니다만 그 이백이십육만에 이르는 가나안 성도와 더불어 이 출석교인 열 명 중에 네 명의 이 명목상 기독교인들, 이들을 대충 계산해 보면 약 이백만. 그러면 이 명목상 그리스도인들 이백만과 기존의 가나안 성도 이백이십육만, 이, 이 정도가 되면서 결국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가나안 성도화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들의 제일 큰 문제 가운데 뭔가를 지적을 해보면요. 다른 건 뭐 다 뭐 매주 예배에 출석하는 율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된다. 구원에 대한 확신 비율도 오십일 퍼센트밖에 없다. 그러나 제일 염려스러운 것이 바로 이들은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믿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결국 온전히 천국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것이죠. 이 통계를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우려하는 것 많습니다만 기본적인 천국과 지옥에 대한 신뢰감도 믿음도 이렇게 없어지는 이 세대가 기존의 현대인들과 더불어 연합되어서 반기독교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어쨌든 현대인들은 이렇게 천국과 지옥을 부인하고 싶어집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도 바로 이겁니다. 사실 이 우리 기독교의 부활이나 천국이나 영생이나 지옥이 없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근데 이런 근본적인 것이 지금 이들에 의해서 부인되고 있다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면서 오늘 말씀 제목을 바로 천국, 천국에 대해서 천국을 믿는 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또다시 말씀을 올려야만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꼭 믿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 받고 영원한 천국에 가고, 그리고 안 믿으면 영원한 형벌 장소인 지옥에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장 뭐 원시적인 그런 전도 방법이라고 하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여기에 대해서 기존에 많은 믿는 분들이 그런 전도 방법에 대해서 아주 어, 배관시하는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죠. 그러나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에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 예수 천당, 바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천국에서 이 땅에 거룩한 성탄의 몸으로 오신 중요한 목적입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성령으로 오신 목적, 이게 바로 천국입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받은 복이 많지만 그 모든 것이 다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영생의 복을 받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천국에 대한 믿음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생에 대한 눈이 뜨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천국이 없다, 있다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은 결국 영생에 대한 눈이 뜨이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에 대하여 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자들은 사실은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꾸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바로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 우리는 요한복음 십사 장을 다루고 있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그 이십일 절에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런 말씀도 있죠. 삼십삼 절에 보면 가서는 내가 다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하면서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가 없다라는 이런 말씀을 그냥 자꾸 하시는 겁니다. 이런 말씀 들으면서 제자들은 아, 큰일 났다. 우리 예수님이 지금 돌아가실 때가 됐는 것인가? 이게 어찌 된 것인가? 이렇게 불안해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바로 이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가운데 특별히 일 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죽음 저 너머에 있는 천국에 대하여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저와 여러분은 바로 이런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천국에 갈 그런 분들임을 우리는 정말 믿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천국에 대하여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영접할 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할 때 우리 안에 하늘 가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정말 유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마 이 말씀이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침에 따라서 다음 해에 아마 귀한 성경 구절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국과 지옥이 갈려질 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분, 이분은 바로 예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의 또 핵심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이 오셨으니 누구나 누구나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하고 선포하는 이 복음을 선포하는 말씀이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사실은 많은 오해를 받는 사람들의 그런 소리를 귀 기울일 필요 없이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분명히 천국 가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천국 가는 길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천국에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심으로 예수님께서 천국 가는 길을 내셨다 이겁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그 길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사람도 어떤 사람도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그 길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모든 사람에게 천국문이 활짝 열렸음을 전하는 그런 종교입니다. 여러분, 세상 어떤 종교가, 여러분에게 여러 차례 말씀 올렸습니다만, 세상의 어느 종교가 모든 사람이 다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을 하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모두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당신 천국에 갈지 안 갈지는 확실하지 않으니 노력해봐라. 너 스스로 노력해봐라. 아주 인본주의적인 그런 것이 강력하게 들어있죠. 노력해봐라. 죄 짓지 말고 욕심을 다 버리고 수행을 열심히 해보라. 그러나 욕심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면 죽은 후에 연옥에 가서 고생을 한다. 또 뭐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땅에서 잘 살았으면 남자로 돌아올 것이고 아니면 여자로, 그보다 못한, 못하면 짐승이나 곤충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은 당신에게 달려 있으며 또 거기에 사족을 붙입니다. 그것도 확실하지 않다. 이게 세상 종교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모든 사람에게 천국에 갈 길이 열렸음을 전하는 종교입니다. 기독교에는 천국에 못 갈 사람도 있다거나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실치 않다는 그런 메시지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기독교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천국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어떤 죄인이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이렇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또 이 설교를 다시 한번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천국 가는 믿음을 너희들 지금쯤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저에게도 좀 깨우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천국 가는 믿음이 있는지 그리고 정말 영생을 소유했는지에 대해서 점검하기를 원했습니다. 누가복음 여러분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냥 겉으로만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 실제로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통계에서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아무 준비 없이 살아갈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사람들은 마치 먹고 마시고 학교 가고 뭐 일하고 여러 가지 뭐 집 사고 시집장가 가려고 태어난 것처럼 정신없이 세상에 파묻혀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로, 세상, 세상 일로 염려하고 애쓰고 기뻐하고 슬퍼하며 삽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다가오는 것은 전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까 열거한 이런 모든 것들, 그것이 결코 가볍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이 마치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다가온 것에 대해서 전혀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노아 때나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다 멸망할 것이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온갖 흉악하고 심각한 죄악들이 지금 세상에 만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게 더 큰 문제는 우리의 일상 생활 태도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우리의 유일한 목적이요, 보람이요, 뭐 만족이요, 그리고 염려의 대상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 우리가 흉악한 죄를 짓고 있는 것은 아닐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에 푹 빠져 살고 있을 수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점을 더욱 중요하게 언급하셨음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제 우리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삶으로, 우리의 삶으로 아멘이 되어야 이게 우리 진짜 믿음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삶은 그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대로 보여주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믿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천국을 믿는다면 천국을 믿는 자의 삶을 살 것이고, 천국을 믿지 않는다면 믿지 않는 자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즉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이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단순히 천국에 대한 지식만을 가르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 그것을 제자들에게 뭐 마치 신비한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은 제자들이 십자가 고난을 만날 때, 그 죽음이 눈앞에 닥쳐올 때 천국이 있으니 죽음이 다가오더라도 근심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눈이 뜨이고 영생에 대한 확신을 가졌다는 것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천국에 대해서 지식만 가지고서는 아직 모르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죽음이 눈앞에 왔을 때 내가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가? 내가 천국에 대하여 진짜 믿게 됐는가? 그러면 죽음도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은 고난의 문제를 이기는 힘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또 한번 소개해 올려야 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눈이 뜨인 사람에게는 고난, 질병, 뭐 대인관계의 어려움, 뭐 가문에 내린 어떤 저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 가는 길이 계속 환히 밝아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점점 더 희미해지고 있습니까? 점점 더 희미해진다면 이거 큰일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천국 가는 확신에 찬 삶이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에 대한 믿음을 예수님께서 주셨는데도 왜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세상에 휩쓸려 살아서 천국 가는 자의 삶이라고는 도무지 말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일까요? 주님과 세상 사이에 정말 아슬아슬한 고개를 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천국을 믿으면서도 천국 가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고 육신의 욕구를 따라 살기 때문이 아니냐 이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무서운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너 죽일 거야 하고 벼르고 있다면 이거 정말 부담되고 신경 쓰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한 것에 대해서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왜 그리 무감각한지 모르겠습니다. 겁도 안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죽이겠다는데도 육신의 욕구가 유혹이 그렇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말 고개하는 그런 삶을 청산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심령 속에 생기는 것, 소망이 내 안에 생기는 것은 이제 내가 주님의 신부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즉 이 땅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부로 준비되어져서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는 자는 예수님의 신부로 준비된 자인 것입니다. 이 비밀이 있는 자가, 이 비밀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천국 소망을 가진 자의 영적 상태는 바로 이런 신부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계속하여 하늘 가는 길을 밝히 열어주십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자는 반드시 죽지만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회개합니다. 육신 따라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주님의 신부로 준비된 삶을 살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온전히 십자가 사랑 감사하며 그래서 천국 가는 삶을 살겠다는 아름다운 결단을 날마다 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육신 따라 살지 않고 성령 따라 살아가는 저들의 삶이 날마다 연속되어져서 우리 하나님께 아름다운 고백을 하며 주님께 멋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보고서를 올릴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백구십사 장입니다. 사백구십사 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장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오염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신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주님, 육신 따라 살지 못하고 성령 따라 살기를 소원합니다.